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코올레이들이 빵빵 터지는 재미있는 마술도구 제작소 마술사 코팡입니다. 반가워요, 반가워요. 아, 제가 이렇게 늦은 시간에 영상을 찍다 보니까 배가 많이 고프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 과자 한 봉지만 먹고 갈게요. 잠시만요. 아, 좋아요, 좋아요. 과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매운 새우깡인데요. 과자를 제가 잠시 먹어보겠습니다. 으짜짜짜짜짜짜. 어, 먹고 잠시 먹고 올게요. 잠시만요. 아, 친구들, 제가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새우깡을 좀 먹었거든요. 그런데 문득 과자를 먹다 보니까 혹시 이 새우깡으로도 마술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한 일 분 정도 고민해봤어요. 뭘 할 수 있을까 하다가 아! 아! 맞네 맞네. 그래가지고 간단하게 제가 새우깡으로 할 수 있는 과자 마술을 한번 준비해봤거든요. 그래서 이 마술은요, 친구들이랑 과자를 먹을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마술이니까요. 한번 배워보시고요. 그 전에 한번 어떤 마술인지 보셔야겠죠? 그러면은 국내 최초 새우깡 마술 바로 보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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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짠! 친구들, 새우깡으로 마술 재밌게 잘 보셨나요? 이게 새우깡이 은근히 마술에 쓰기 참 적합한 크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부터 제가 새우깡 마술을 천천히 가르쳐 드릴 건데요. 아, 아까 마술 한 세 가지 정도 나왔죠? 우선 첫 번째 마술부터 가르쳐 드릴게요. 입속에 있던 새우깡이 사라지는 마술. 잘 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잡아서 새우깡 나오고요. 그러면은 어떻게 하는 거냐? 자, 그대로 이거를 잡아주면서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보여줄 때, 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음, 맛있다. <clears throat> 두 번째, 이렇게 새우깡을 그대로 잡아서 사라지는 거죠. 이 마술은 그 동전 마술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 기억나시죠? 프렌치 드롭이요. 그거랑 정말 정말 똑같아요. 혹시 모르시는 분들은 이 위쪽에 또 있어요. 그래서 새우깡을 잡는 척을 하면서 이렇게 떨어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잡아서 슉 없어지고, 이렇게 뭐 짠 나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잡고 이렇게. 근데 이거를 일 번과 이 번을 연결시키게 되면은 먼저 새우깡을 먹어요. 먹다가 새우깡 마지막 새우깡은 먹지 말고 입에 넣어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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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숨긴 새우깡은 자연스럽게 갖고 와서 이제 음, 이렇게 먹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이건 조금 고급 마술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새우깡을 이제 V를 하신 다음에 이렇게 잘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그대로 반대손으로 새우깡을 넣어주면서 주먹을 쥐어줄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엄지손가락으로 새우깡을 이런 식으로 잡아줄 거예요. 그래서 정면을, 봐, 정면을 볼 때는 이런 식으로 해서 새우깡이 보이지 않게 해주시는 거예요. 뒷모습은 이런 식으로 새우깡을 세워가지고 이렇게 숨겨줄 거예요. 그래서 천천히 제가 보여드릴게요. 새우깡을 이렇게 V로 하셔가지고 잡은 다음에 손으로 손가락 전체를 가려주면서 주먹을 쥐어주는 거죠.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으로 새우깡을 눌러서 손바닥과 엄지를 이용해서 새우깡을 고정시켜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그와 동시에 반대손은 마치 새우깡을 잡는 것처럼 해서 이렇게 뽑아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후 불어주면 새우깡이 사라지고 입에서 미리 준비한 새우깡이 뿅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입에 나왔다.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갖고 가서 다시 먹어주고. 음, 음, 음.
다 먹은 다음에 어? 공중에서 새우깡을 움직이면서 이제 다시 주먹을 쥐어서 이런 식으로 갖고 노는 거예요. 짠! 이런 식으로요. 이제 이렇게 되면은 총 새우깡으로 할 수 있는 세 가지 마술을 모두 배우게 돼요. 그래서 이 마술을 이제 친구들이랑 과자 먹을 때 뭐 잠깐 잠깐 보여주게 되면은 정말 재밌겠죠? 그러면은 전 다음 시간에도 한번 고민해 봐야겠어요. 또 어떤 과자가 마술을 할 수 있을지요. 그러면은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마술 도구와 그리고 마술 도구 만들기로 돌아올 테니까요. 그 전까지 이쪽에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지금까지 과자를 좋아하는 마술사 코팡이었습니다. 안녕.